북미 로스트아크가 개헬인 이유를 알려줄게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Thank you!
어비스 던전이라는 게 있어요. 그게 이제 기믹이 있어요. 기믹이. 기믹이 어떤 기미, 기믹이 있냐면 요번에 한 게 보스가 이제 중앙에서 이렇게 있다가 얘가 죽잖아. 그러면은 빨간색으로 터지든 이제 하얀색으로 터지든 터져. 회색으로 터지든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오브가 중 이렇게 뜬단 말이야. 이거를 아까 하는데 이거를 이제 얘가 만약에 빨간색으로 터졌으면은 그냥 각자 여기 끝으로 가서 빨간색 거 오브 부시면 돼. 되게 간단해. 맵에 이렇게 나와 있으면 되게 간단하지. 얘가 회색으로 터지잖아. 회색으로 터지면 그냥 회색 오브 가서 부시면 돼. 이게 이제 기믹이란 말이야. 보스 죽었을 때 이걸 안 하면 보스가 부활을 해. 이제 로스트아크 한국에서 하는 형들은 다 알 거야. 근데 아까 이거를 하는데 나도 사실 로스트아크 그 도전 어비스 이런 거 잘 안 해봐가지고 몰랐거든. 그래서 공략을 이제 하다가 한 두 번 죽고 공략을 찾아왔어. 공략을 찾아왔는데 이제 애들한테 야, 얘가 죽었을 때 색깔을 보고 어디 어디를 터트려야 된대. 얘기를 해줬지 내가. 나 한국에서 하는 한 코리안 게이머인데 내가 이걸 찾아왔다. 이렇게 하면 된다. 그러니까 그 첫 번째 있는 애랑 두 번째 있는 애랑 오오 그렇게 하면 되는구나 하고 했는데 내가 이제 얘기를 했지. 야, 그러면은 각자 가고 싶은 방향 동서남북 중에 정해서 가 라고 했어. 보스가 죽었을 때. 그래서 이제 한 명이 아 그럼 난 노스 갈게. 어 나는 그러면은 저기 뭐야 동쪽 갈게. 그래서 내가 이제 한 명이 대답을 안 한 거야. 그래서 쟤는 타자 치는 걸 귀찮아하나? 아 그럼 난 남쪽으로 갈게. 그랬단 말이야. 그리고 이제 던전 진입을 하려 그러니까 나머지 한 명도 그냥 따라오더라고. 얘는 당연히 그러면은 서쪽을 가겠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보스를 존나 열심히 죽였어. 죽였더니 한 명은 일로 가고 한 명 또 일로 가고, 나 여기서 이제 빨간색으로 터져서 빨간색을 이렇게 깨고 있었단 말이야. 근데 나머지 한 명이 여기서 있는 거야. <laughs> 아니 내가 일로 간다 그랬잖아. 넌 일로 가라고. 아니 왜 그러는 거야. 그래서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야 다시 다시 한다. 너 이스트 아니 너 웨스트로 꼭 가. 알았지? 그냥 또 대답을 안 하는 거야. 그래서 시작을 했어. 그랬더니 일로 뛰더라. 어 그래서 보스가 죽었는데 일로 뛰는 거야. 아 그래서 알아들었구나 이제. 어 그래서 이제 가서 내가 이제 다들 회색이 떴길래 회색을 이렇게 깨는데 보스가 또 부활을 하는 거야. 여기서 안 깼다는 거지. 아니 그래서 너 지금 뭐 하냐고. 왜 안 깨냐고. 내가 지금 기믹 다 설명하지 않았냐고. 결론은 뭐였는 줄 알아요? 나머지 한 명이 영어를 못해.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면은 한국으로 치면 어떤 느낌? 분명히 기믹 설명을 타자로 하고 네 명이서 커뮤니케이션이 돼야 깰 수 있는 던전인데 로스트아크 북미는 영어를 못하는 애들이 있어. 그러니까 이게 로스트아크를 하는데 말이 안 통해. 아니 이게 <laughs> 형들 말 안 통하는데 로, 로스트아크 할 수 있어?
<laughs> 아니야, 한국 서버는 다 한국 사람이니까 말이라도 통하지. 아, 이거 기믹을, 아니, 이게 <laughs> 한국에서 파, 파티 잡을 때 어떻게 잡아, 형들? 반숙, 빡숙 뭐 이렇게 잡잖아. 북미에서는 이엔지. <laughs> 그냥 영어만 되면 일단 파티 데려가야 돼. <laughs> 반숙이고 빡숙이고 try고 없어. 어, try 뭐 반숙 빡숙 이런 거 없어. 그냥 영어만 되면 일단 파티 껴줘야 돼. 무조건 데려가서 그냥 타자로 알켜, 알, 아르켜줄 생각하고 의사소통 가능하면 일단 데려가야 돼. 아니 지금 이거 북미 서버 이렇다니까? 어 근데 너무 개헬이야.
발탄 하드 영어 박스 무엇입니다. 라포지 점.
그 영어를 이제 난이도로 나눠야지. 발탄 하드 초등 영어 이상. <laughs> 어 발탄 하드 초등 영어 이상 해가지고 이걸로 구해야 돼. 봐라, 초등 영어 이상. 아 진짜 이거 어떡하냐? 아니 뭐 말이 통해야 가르쳐주고 게임을 하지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Thank you!